포렌식 포렌식 포렌식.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인데 그런 일이 나오게 될 줄 몰랐다면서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정말 저한테 이런 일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억울하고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는데 지금은 진정하고 그 증거를 찾는 것이 우선이라면서 포렌식 복구를 상담하셨어요. 청주에서 음성이 하이로 소프라노 음성이신 중년 고객님께서 잔뜩 흥분되어 상담 요청을 하셨네요. 아는 지인 동생과 얽힌 사연인데 모임에서 삼자의 이야기를 서로 언급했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동생이 전화가 와서는 언니, 우리가 대화한 음성 파일 지워요. 괜히 오해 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음성 파일을 지웠다고 하는군요. 상담을 어디로 가야 하는지 질문하셔서 주소와 시간을 안내드렸더니 바로 찾아오셨답니다. 대전세종전주청주 스피드 출동 포렌식 데이터 복구센터 삼백육십오 일 출장 대기 오전 팔 시 오후 십 시 상담 가능. 고객센터는 천육백육십팔 천이백오십사예요. 위치는 대전 서구 둔산동 삼성전자 서비스센터 옆에 있어요. 그런데 모임에서 이상한 소문이 나돌더래요. 소프라노 음성 고객님이 제삼자 모임 친구에 대한 이상한 소문을 냈다고 말입니다. 고객님은 너무 뜬금이 없어서 음성 파일을 지우라고 한 동생에게 얘기를 했더니 이 동생은 절대 그런 말을 한 적도 없다고 시치미를 딱 떼더라는 거죠. 이 모임이 고향 친구 선후배 모임이라 여기서 화난다고 빠질 수도 없는데 혼자 외톨이가 된 기분이라서 우울증이 올 지경이라네요. 무슨 오해가 있고 소문이 나서 입장이 정말 곤란해졌다는 어르신의 내용을 듣고 나니 고민을 해결해주고 싶네요. 여러분들은 휴대폰 통화 음성 내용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통화 녹음 저장을 이용하여 통화 내용이 매번 저장되도록 세팅을 해놓으면 이런 경우 참 좋겠지만 이분은 고의로 삭제를 하였잖아요. 통화 내용 녹음이 좋긴 하지만 용량을 많이 차지하는 단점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내용만 저장하도록 권고드리지만 휴대폰으로 업무를 보시는 분이라면 통화 음성 저장 장치를 사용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우리는 늘 조심하고 살지만 믿었던 친구나 친지로부터 그때는 정말 그랬는데 발뺌을 하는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경우가 참 많다는 걸 데이터 복구 일을 하면서 느낀답니다. 핸드폰의 음성 파일뿐만 아니라 그 오해가 생긴 증거 때문에 연락처, 사진, 영상, 문자 등 다양한 데이터를 복구를 하러 오시는 분이 정말 많거든요. 저희 업체는 특히 평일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 주말에 예약하시고 멀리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대전뿐만 아니라 충청권에 사시는 분들의 방문이 참 많죠. 대전, 세종, 전주, 청주 휴대폰 복구뿐만 아니라 하드디스크, 외장하드, 유에스비 등이 다양한 저장 매체들과 블랙박스, 씨씨티비 복구 의뢰까지 다양한 데이터 복구들을 포렌식 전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렌식 복구 높은 성공률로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높고 재방문 고객님들도 아주 많답니다. 특히 휴대폰의 특성상 암호화가 되어 있어서 작업을 하기 전까지는 복구 상태와 결과 등을 알 수 없기 때문에 먼저 초기 진단을 실시한 후 복구 여부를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휴대폰 복구는 개인정보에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휴대폰의 명의자임이 확인되어야 본인 방문 시 포렌식 복구가 가능합니다. 대리인 방문 시 필요 서류가 있으니 대전, 세종, 청주, 전주 포렌식 복구 상담을 정확히 하시고 작업이 매우 긴 시간이 소요되므로 미리 시간 약속을 잡으셔야 많이 기다리지 않고 바로 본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작업 시간은 일 시간부터 며칠까지 걸릴 수 있으니 우선은 상담이 제일 중요하겠지요. 아무래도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몇 차례 작업을 실시하게 되면 복구율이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휴대폰 속의 복구 내용을 휴대폰 속에 다시 넣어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메일로 받을 수도 있고 유에스비 저장 매체에 넣어드리니 저장 매체를 가져가시면 경제적인 면에서 더 도움이 되겠지요. 지극히 개인적이고 사적인 내용이 대전, 세종, 청주, 전주 음성 파일 복구가 완료되면 기사님은 그 파일 내용을 들을 수 없으며 파일이 깨졌거나 손상 유무만 확인하게 되어 개인정보 누출에 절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안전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면 개인정보 보안 서약서 같은 것도 받을 수 있으니 믿으셔도 됩니다. 휴대폰 속의 데이터들을 고객이 원한다면 즉시 삭제도 해주시고 있는데요. 이 영구 삭제는 초기 공장 초기화처럼 아무것도 없게 지울 부분과 지우지 말아야 할 부분을 구별하여 깨끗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개인이 휴대폰 데이터를 삭제하는 것은 영구 삭제되지 않습니다. 저희 업체에서 실행되는 삭제는 처음 휴대폰이 출고된 상태처럼 그 어떤 데이터의 삭제 흔적도 없이 깨끗하게 지워질 거예요. 다만 지우지 말아야 할 것은 제외하고 말이지요. 청주에서 오신 음성 파일 복구 소프라노 하이 고객님의 음성 파일은 다행히 삼 번 작업 끝에 완료되어 파일을 저장 매체에 담아서 가져가셨지요. 며칠 지나고 그 아이 소프라노 음성 고객님께서 그 모임에서 오해를 풀게 되었다고 박카스까지 보내주셨네요. 세상이 참 살기 좋아졌다며 별의별 게 다 된다고 말입니다. 오늘 휴대폰 음성녹음 복구에 대한 포스팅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